복소수에 대하여 z제곱 더하기 z켤레가 0일 때 zn제곱이 정수가 되도록. 자, z제곱 더하기 z켤레가 0이다? 이거는 우리가 사실 따로 공부한 상황은 아니에요. 자, 나온 김에 이거 하나만 짚어놓고 가죠. z는 z켤레다. 이게 무슨 상황이죠? z는 실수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관계식이 나왔을 때 내가 z켤레를 구해서 z랑 같다라는 걸 풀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Z는 z켤레일 때 이거는 보자마자 z는 실수일 때라고 읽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z는 마이너스 z켤레일 때. 자, 이거는 다르게 z 더하기 z켤레가 0일 때라고 주기도 하겠죠. 뭐 물론 마이너스 반대쪽에 줘서 z켤레가 마이너스 z일 때 얼마든지 표현이 다르지만 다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뭐다? Z는 0 또는 0을 빠뜨리지 말라 그래서 0 또는 순허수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나오자마자 내가 식을 푸는 게 아니라 z는 이거구나 하고 알고 바로 풀어나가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얘는 z제곱 더하기 z켤레는 0. 이거는 우리가 따로 공부를 안 했으니 얘는 직접 계산을 해주세요. 그러면 a 더하기 bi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bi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정리를 합니다. A제곱 더하기 2abi, 자, 더하기 b제곱의 i제곱 마이너스 b제곱 됐고요. 플러스 a 마이너스 b. 네, 그러면 지금 실수 부분 a제곱 빼기 b제곱 더하기 a는 0이고요. 허수 부분 2ab 마이너스 b는 0이에요. 자, 그럼 얘가 허수 부분 여기에서 b로 묶어내게 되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a는 2분의 1이거나 또는 b는 0이다 나오는 거죠. 자, 근데 문제에서 a하고 b는 모두 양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b는 0이 될 수가 없어서 a는 2분의 1로 결정. 자, 그럼 이 결정난 값을 실수 부분이 0이다에 대입을 할게요. 4분의 1 빼기 b제곱 더하기 2분의 1은 0이죠. 그래서 b제곱은 4분의 3이 되고 b는 플러스 마이너스지만 양수라고 했으니 2분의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a하고 b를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 z를 적어보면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는 사실 우리 오메가로 되게 익숙한 i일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헷갈린다면 켤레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바로 세우라 그랬죠? 2분의 1마 루트 3i도 근으로 갖는 이 두 근을 갖는 방정식을 세우면 x제곱 마이너스 합이 1이니까 x, 그다음에 곱은 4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 제곱하고 i 제곱하니까 4분의 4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를 보는 순간 뭐 하셔야 돼? 네, x 더하기를 하셔야죠. 그래서 x 세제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zn제곱이 정수가 되도록, 자, 정수가 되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3의 배수면 되겠네요. 자, 100 이하의 3의 배수는 몇 개죠? 네, 33개. 그래서 33이 정답입니다.